아무래도 걸어 올라갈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, 저 벽은 놔두고 요 벽하고 요 면하고 요 면하고 저 면.
음.
네, 돌은 이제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. 나머지는 타일로. 네.
그래서 일 층에서 보이는 면들은 다 하신다는 거잖아요.
네.
어, 문틀 달았네요.
백이십 정도 해가지고 여기가 조금은 좀 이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.
네. 음.
그리고 여기는 예, 헤어라인 맞습니다.
헤어라인으로 한 거죠? 음.
맞습니다. 여기 그리고 타일을 그래 삼십오 밀리미터면 여기서 한 삼 전 정도 이 정도 튀어나올 거고.
음.
그래서 띄웠어요, 여기.
네, 구백 꼭 지켜주셔야 돼요.
예, 내경, 내경.
네. 한 요만큼은 유리가 나올 거 아니에요.
내경 구백. 예.
그랬을 때 내경. 그쵸?
예, 내경.
구백이십.
어우, 짜스네. 유리 바짝 붙어야 되겠네.
이게 요게 지금 내경이니까 우리가 여기서, 여기서 구백 이상이네. 구백이십 딱 나오네.
예.
그 요, 여기서 이십 밀리미터 이하만 떨어지면 돼.
아니, 아니, 아니. 여기 딱 여기에 면에 맞춰서 들어가 버릴 거예요.
여기에 맞춰서 들어가면, 아, 그러면 뭐 문제 될 거 없겠네. 예.
근데 요게 그 장애인하고는 상관이 있나요?
예?
여기 들어오는 것까지 문제가 되나요?
아, 그럼요. 내려서 이용, 바로 이용하는 실까지
그 장애인 그 뭐고 확인을 받아야 되나 이거야?
나오죠. 준공 때.
그러면 여기 턱도 없어야 되나 이게?
나와가지고, 턱이요?
요거하고 요, 요거하고 요거하고.
어우, 그럼요. 당연히 없어야 되고, 점자 블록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, 일 센티미터만 넘어가도 바로 뜯어야 돼요.
예, 그거는 요거 요거 천사백인가? 예, 충분해.
되겠죠?
예, 충분해.
여기도 난간 이렇게 올라타야 되겠네.
예. 아, 옆에 이야기 드린 게 이겁니다.
아, 저거. 근데 천정 어떻게, 아까 천정 어떻게 하시기로 한 거예요?
여기만. 예, 아까, 아까 이야기를 이 부분만 할까, 지금 요거는 좀 높, 그대로 높은 걸 사용을 하실 것 같다고 이야기 하시니까
예. 음. 준공 때 일단은 천정은 안 하실 거죠, 결론은.
안 하는 게 낫다고 이야기 하시니까 아무래도 높이를 높게 사용하고 싶다.
높이를 좀 어쨌든 개방감을 조금 높게 사용하는.
그거는 임차인한테 선택권을 줘야 되니까, 그죠? 식당이 들어오면 웬만하면 마감 안 할 것 같거든요? 그러니까 검게 다 칠하고 그냥 말 것 같은데, 쟤네도 같이 칠해버리면 또 그렇게 티 안 날 수도 있어요. 폭은 적당하네요.
예, 폭은 괜찮아요.
폭은 괜찮네. 지금 이 큰 환기가 정화조 거죠?
예, 정화조. 정화조 그 환기 나가는 거, 저기 뭐냐, 덕트 있죠?
응.
그겁니다, 이게.
어우. 그래도 이게 가장 넓은 층입니다. <laughs>
폴딩 도어 들어온 쪽입니다.
저 자리.
예, 그 자리.
그리고 이제 난간은 이제 중간 정도 센터 정도 잡고 있거든요.
예.
이 거리하고 센터 정도 잡아서.
예. 근데 마감 해놓으면은 훨씬 더 넓어 보일 거예요.
아, 여기 창문은 여기까지 나갑니다.
아, 아, 여기서 저로 나간다고요?
여기서 나가가지고, 아니요, 여기, 여기에 프레임이 들어서거든요, 레일이요.
아, 네.
그 접어지면은
접어지면 뭐 한 딱 여기 정도, 요 정도 튀어나오면서 쪼르륵 접히겠죠.
안쪽으로 접히니까 저기 공간은 여기라고 보셔야 돼요.
예, 예. 여기까지 다 쓰실 수 있어요. 테이블들이나 이런 거. 그러면 실제로는 여기 앉아서 먹으면서 이제 내려다 보이고, 여기 난간, 난간이 요 위에 걸쳐지거든요.
네, 요 라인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
난간이 유리의 밖으로 있는 거죠. 우리 그 투시도에 있는 것처럼.
여기서 요게 레일이 저 끝까지 길이가 길어서 다 안 되면 양쪽으로 분할을 해야 돼요.
예, 예. 그쵸. 요 가운데 넓은 걸 양쪽 분할 해놨고,
아, 그, 어, 여기에 있는 건 아니고, 지금.
음.
여기, 이걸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해서 잡고, 이걸 한쪽 이렇게 가고, 어, 하고, 얘는 이렇게 잡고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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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한쪽으로 끝나고, 예, 요 정도는 돼야 될 거예요.
이놈, 이놈이 이쪽으로 가야지.
이게 너무 멀어가지고, 길어가지고, 한 방향으로 내려가니까.
그쵸? 어, 그거 한 줄로 하면, 이게 오히려 뭐, 어.
힘들어, 힘들어. 예.
화장실이 좀 이렇게, 이렇게, 그쵸?
네, 여기는 화장실에 저기, 문 있는 쪽에서, 예, 그 정도까지 아마.
요 문부터 이렇게 해서, 아, 어, 그럼 화장실이 좀 큰 건가요? 그건 아니에요.
아니요, 이 정도 된 거고, 여기는 지금 막혀지는 겁니다.
원래 이 정도였나?
저긴 벽돌로 싸지고요.
아, 이렇게.
저게 대변기에 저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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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는 거. 아, 아, 네네, 그러네.
요쪽 보고.
그럼 화장실 입구가 이쪽에 있어요? 이쪽에 있어요?
지금 저 여기로 있는
요로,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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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요,
겁니다.
요로, 요로.
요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?
예, 예, 예. 그래서 여기에서 동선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. 여기 동선, 여기 동선. 그래야 저쪽 실이 안 깨지게.
그러니까, 여기도 여기서 여기, 여기.
예.
그래서 바깥에 에어컨 실외기들 저 바깥쪽에 이제 쭉 가는 거고.
네네.
아, 실외기는요.
요쪽으로, 요쪽으로 해서.
이쪽으로, 어, 이쪽으로.
지금 여기 보면 실외기 배관 빼놨거든요.
아, 아, 그러네요.
음.
아, 저쪽 뒤로.
예, 밖으로 빼놨.
아, 그래서 이쪽에 딱 빠.
음.
지하하고 일 층하고 이 층은 여기 실외기에 놓고,
음.
예.
예, 삼 층, 사 층이 옥상으로 가고, 옥상으로 가고.
삼 층, 사 층은 저 위로.
음.
그래도 파이프 덕트실이 있어서 실외기 배관 정리는 잘 되는 자리예요, 여기가.
예.
다른 데 가면 이거 외부로 다 노출되어 갖고 돼 있는데.
이거 이제 그건 거죠? 버튼 누르면 이렇게 물이 열리는. 네.
그렇죠. 예, 예. 그때 영상에서 트랜스 되는 보가 요거라서 저 기둥이 위층에선 요 안으로 들어와서 요 십자 크로스 되는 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.
예. 여기 많이 깔끔한 거네요, 진짜. 배관 없이 안 보이게.
맞아요.
아,
여기는 거의 안 할 것 같아요. 그렇죠?
이런 건 사실 뭐 아무도 신경 안 쓸 것 같은데. <laughs>
네, 맞아요.
근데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가 있으면 영 이상해.
그쵸. 이게 뭔가, 어, 영 이상해.
<laughs> 노출할 때는 거의 직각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이고.
뭐야, 이렇게. 예, 그렇게 가고.
잘 하셨네요. 예. 여기도 참 여기가 트여 있다고 너무 좋은 거예요. 저 주차장도 입구랑.
바로 어떻게 보면 여기가 건물이 딱 있어야 되는 공간인데.
맞아요.
여긴 또 작업이고.
예. 그리고 미세하지만 요 건물보다도 또 제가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더 여기가 시원하죠.
여기가 또 공간이, 예, 여기가 또.
예. 아, 너무 기대돼.
아, 너무 기대해 주다가 나중에 또 저기
<laughs> 부담을 드리는 겁니다. <laughs>
이 부위가 조금 그렇더라고. 이 부위는 어차피 좀 붙이려다 보니까 이게 저게 보니까 반경이 안 나와가지고 이걸로, 이걸로 붙인다고 지금 오다가 대각선으로 꺾었거든요.
음. 예. 예.
그 위에 이제 바짝 붙여야 되기 때문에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예. 잘 됐네요.
그래서 지금 요 배관은 옮기라고 그랬어요. 요 배관은 저기 다른 저 안쪽으로 옮기고 여기서 벽돌을 쌓으려고 지금 물이 위에서 그냥 싹 빠질 수 있게끔 해놔야 겨울에 동파가 안 될 것 같아서 한 개를 뽑아 올리는 거지.
예. 어. 예. 맞아요.
배수를 여기서 여기서 물을 열어가지고 물이 싹 빠지게끔 만드는 유동 수준하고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.
음. 음. 그 원리는, 그러니까 이치는 비슷한 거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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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리는 똑같습니다.
예.
근데 안 해놓으면 저게 거의 관리를 안 해서 동파돼.
맞아요, 맞아요.
아무리 잘 덮어도 어울리니까 그냥.
이 공간은 지금 남는 공간이잖아요.
예, 예, 맞아요. 요런 데를 이제 그 임차인이 잘 이용해서 뭐 장을 하든지, 이 하남대지가 최대한 개발을 늦게 해야 돼.
요, 요게 막히면,
예. 그래도 여기 <laughs> 살려주긴 하는데, 딱 여기가 이렇게 공터네, 완전. 그죠?
그러니까, 여기가 완전 위에.
예. 마치 이 건물을 <laughs> 위한 느낌이야. 진짜 십 년 안에는 안 될 것 같은데, 느낌상으로.
그쵸. 십 년은 안 할 것 같아요. 십 년 안에.
네. 미장도 다 하셨네.
오늘 페인트 하려고 하다가 지금 저거 뭐 사러 갔었거든요. 저걸 이제 이렇게 깔아놓고, 그래서 이거는 안 된다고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이게 다, 이게 지금 거의 다 가지고 힘이더라고, 내가 보니까.
어, 예.
그래서 도저히 안 된다.
어,
이쪽 라인들이 다 창이었나?
이야기고, 나중에 만약에 고정하면 이 부위 있죠. 고정하는데, 여기 뭐 우리가 일부만 좀 가지고 그냥 용접하라고 이렇게 오던데.
예. 그렇죠. 예. 그러면 될 것 같은데?
이쪽 라인들이 다 통창인 거죠?
예, 예.
층마다. 네, 통창.
아래까지. 그리고 옆쪽도 저 하부까지는 창이 있고, 요 계단 아래까지는.
음, 아, 네네네네.
그래서 여기가 엄청 밝을 거예요. 어, 이 동네 진짜 건물 엄청 많이죠.
그러니까 갑자기 저 벽돌은 붙인 거죠? 사이드에 붙인 다음에 싼 거죠? 사이드만.
저거 오, 온장 같죠?
뭐야.
벽돌. 온장이네.
벽돌 저거는 싼 겁니다.
제가 바로 직전에 올린 영상 혹시 보셨어요?
아, 싸울
벽돌?
네, 네, 롱블럭.
그것처럼, 예, 그것처럼 똑같이 싼 거죠.
아, 그니까.
예.
아,
전문적이던데 안에다가 또 뭐 이걸 받쳐고 또 놓고 또 그걸
맞아요. 예, 예,
음,
또 이렇게
예,
맞아요.
하고, 와, 굉장히 복잡한데
예.
벽돌을 싸고 저기 저
재밌었어요, 그거 <laughs> 보면서.
예, 그래요? <laughs> 음.
저희도 원래 이렇게 안 했으면 벽돌 롱브릭으로, 롱브릭이 제가 한창 제가 제가 거기에 빠져가지고 있어가지고.
예, 그때 한참 고민하셨잖아요. 예.
근데 요, 여기 분위기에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.
예. 예.
아, 아, 또 그 궁금한 거 하는데 저 건물 있잖아요. 저 건물 하얀 거, 내가 바자가 뭐예요?
그 저희가 했던 프로젝트 중에 대치동의 것도, 대치동 이렇게 둥그런 곡면 들어간 것도 하얗게 해서 매지도 똑같은 색으로 한 거죠. 언뜻 볼 때는 그냥 하얘니까 이뻐 보이는데 가까이에서 봤을 때 이제 퀄리티는 완전히 이 세라믹하고는 비교를 할 수가 없죠.
어, 세라믹은 틀리죠.
예. 그리고 저 매지 주변에 때들이 항상 너무 지저분하게 생겨. 저것도 보세요. 저 앞에 돌, 돌 붙인 것도 있죠.
네,
저 매지서부터 이렇게 오염 퍼져나가는 거 보이죠? 저런 게 비오염 코킹, 실리콘을 써도 오염이 퍼지기 시작하고 또 저기에서 낀 때들 떨어지기 시작하면 답이 없어요.
저런 게 생긴다. 예, 터지면서.
여기도 저 조형물들까지 싹 올라가면은 어떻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까?
네.
<laughs>
빨리 판넬 붙이고 비계를 뜯어버려야 돼.
이 차 프로젝트는 한번 나중에 롱 브릭을 그래요. <laughs> 아, 근데 롱 브릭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묻힐 것 같아.
용거리.
컬러적인 측면이나 이런 데서요. 너무 또 차분해져 가지고 딱 일 층은 커피숍밖에 없는 것 같죠.
음. 네.
저 안쪽이 딱 그 카운터 자리라 지금.
네. 그때 이제 여- 저희가 전에 왔을 때 여기 비어 있어서 좀 봤는데 사이즈는 나오겠더라고요.
음, 예. 음. 가생이로 테이블 몇 개 놓고
이게 나중이라도 어찌됐건 이거는 고정벽이라서 이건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죠.
혹시,
요 벽이요.
네, 요, 여기서 만약에 문을 낸다, 뭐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는 뭐를
예. 음.
아, 이쪽에서 엘리베이터로 올라갈 때
낸다라고 만약에 가정하면 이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뭐 전혀 안 된다고 보는 거죠.
이쪽은 안 된다고 보셔야 돼요. 예, 예.
네.
돌아갈 때.
그거를 한번 물어봤었구나. 어, 부동산에서.
이거는 구조벽이기 때문에요. 예.
네, 왜냐면 이렇게 해서 임대를 일, 이 층을 같이 주기에는 통로가 좀 필요하니까.
음. 음. 그리고 이제 저 뒤쪽 집은 지금 가림막으로 가렸는데 너무 지저분하잖아요, 저기.
예,
그래서 우리도 벽돌 쌓기 예쁘게 해가지고, 예, 막으면 좋을 것 같고, 예.
그쪽만, 예, 그건 생각해. 넘어서 마감 저기 해주세요.
어, 저런 거는 이제 싹 다시 해야죠. 예.
뭐, 뭐, 사장님, 뭐, 뭐,
예? 아, 식사요? 어, 시간 괜찮으세요, 근데?